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. 말할수록 손해다. 사람 만나면 벙어리가 되세요. 말할수록 손해입니다. 좋을 때는 자랑하고 싶고 힘들 때는 털어놓고 싶죠. 그 마음 이해합니다. 하지만 사람들은 본래 이기적입니다. 겉으로는 위로해도 진심으로 내 일처럼 고민해주는 사람은 드뭅니다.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됩니다. 조언은 참견으로 들리고 비판은 싸움으로 번지죠. 사생활을 말을 할수록 상대는 당신의 정보로 무기와 화살을 만듭니다. 언젠가 그 화살은 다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. 잠깐의 후련함 뒤에 남는 건 후회일 때가 많습니다. 말은 한 번 내뱉으면 다시 담을 수 없습니다. 그러니 꼭 필요한 말만 하세요. 불필요한 감정과 이야기는 가슴에 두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쪽이 훨씬 안전합니다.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세요. 말할수록 손해입니다. 이 한 줄만 기억하세요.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